박을 딱 쪼게놓고보니 박속은 횡 하고 비었지. 무복자는 계란에도 유골이라더니 박속은 어느 도적놈이 싹 다 가져가고 웬 난데없는 궤 두 짝이 나오더라. 흥보내외 기가 막혀. 아이고, 이것이 웬일이요 여보인가. 좌우지간에 우리 한번 이 궤를 열어나 봅시다. 그러세. 흥보가 한 개를 가만히 열고 보니 쌀이 하나 쑥, 또 한 개를 열고 보니 돈이 하나 깍. 흥보내외 좋아라고 돈과 쌀을 떨어 비워보는데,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개도 짝을 뚫어보면 도로 수고 톡톡 털고 돌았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지고 돌았다 돌아보면 쌀과 돈이 가득하고 돌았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지고 돌았다 돌아보면 쌀과 돈이 도로 하나 가득. 아이고 좋아 죽겠다. 1년 360일을 전 꾸역 나오라.